돼요. 뭐 더 이상 필요 없어요.
이 정도면 돼요? 근데 쭉. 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팰리세이드 신형이 이제 벌써 10,000km가 넘기신 분들이 꽤 있어요. 이거는 이제 풀옵션이랍니다. 풀옵션으로 뽑으셨는데 BMW X6를 타시다가 아무래도 이제 하체 바디가 좀 다르니까 좀 묵직한 면이 떨어지죠. 너무 가볍대요. 그래서 익숙해지는데 좀 시간이 걸렸대요. 고속도로를 80%, 시내 주행을 20% 이렇게 타신다고 했는데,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또 장착을 합니다. 몇 킬로 타는지는 차 내려서 보여드릴 거고요. 이제 방청 남았는데 신형 수입차를 타시다가 이게 국산차로 바꾸면 이 방음 같은 거 좀 하셔야 돼요. 소음이 좀 안으로 좀 들어옵니다. 방청은 용접 부위가 이러니까 할 수밖에 없죠. 뭐 녹슬은 거 아니에요. 이거 그냥 열 때문에 탄 거예요. 방청을 마무리를 해드리고 차주분하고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연비도 굉장히 또 신경을 쓰시더라고요. 연비가 얼마나 나오는지. 제가 항상 유튜브 찍는 구간, 그런 구간에 한 6, 7km 이렇게 타시면은 한 6, 7 나온다고 하네요, 연비는. 그리고 연비는 이거 이제 길을 잘 들여서 13km는 넘으신다고 하더라고요, 고속도로에서. 근데 굉장히 연비 운전은 하신대요. 그래서 여하튼 한번 타보고, 또 이 진동에 굉장히 민감하시더라고요. 진동 쪽으로도 해결이 됐나, 노면 진동 있죠. 이런 고속도로 일반 도로는 상관이 없는데 고속도로는 왜 그 시멘트잖아요. 그런 게 이제 다 올라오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는 방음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하튼 차 방청 마무리하고 내려서 차주분하고 돌아보겠습니다. 팰리세이드 장착은 끝났고 방청도 잘 끝났고, 2025년 2월식 키로수는 11,754km. 11,754km면은 이제 길들이기 운행은 다 끝난 거겠죠. 그랬더니 13. 몇 킬로까지 연비가 올라가더라. 그거는 찍어봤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길들이기는 끝났다. 그래서 오신 거라고 하네요. 11.4 찍으셨고, 이 누적 정보가 이제 지금까지 탄 키로수가 7,400km 타시고 140시간 운전하시고 10km. 연비는 잘 찍은 거예요. 왜냐면 고속도로를 8을 운전하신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주유 후 정보, 요건 지금 여기 오시면서 찍은 것 같은데요. 현 주행 정보 요걸로 해서 0으로 맞춰놨으니까 차주분이 운전해봐야 되겠죠. 유튜브를 하도 많이 보셔가지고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대요. 그래서 잘 하시겠죠. <laughs> 차는 굉장히 부드러워졌는지, BMW X6를 타시다가 오셨으니까 아무래도 좀 그런 면에서 좋아졌으면 좋겠다.
소음 쪽으로 그래서 한번 타보고 차주분이 직접 운전하겠습니다. 아, 남봐도 이쁜 팰리세이드 0으로 해놨으니까 가보세요. 와, 풀옵션이라는지 차가 보여줘야지 또. 쫙. 골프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미치죠?
미쳐요. <laughs> 우회전 하셔서 쭉 직진. 맨날 유튜브에서 나오는 길. 평소대로 운전해보세요. 연비 운전 잘 하신다니까. 가운데 차선으로 가겠습니다. BMW 타다가 고생하셨다고 이걸로 바꾸고 가벼워서.
아휴, 예, 가벼워서.
예. 지금은 괜찮죠?
이제 많이 익숙해졌죠?
근데 좋은 게 뭐예요? 좋은 것만 얘기해보세요.
2차?
예. 팰리세이드가 좋은 점.
팰리세이드의 좋은 거는 편의사항, 노벨상.
편의사항. 노벨상감이에요?
예, 편의사항.
편의사항이? 이야.
그리고 똑똑해, 너무 똑똑해. 그 다음에 그 운전하기 차 크기에 비해서
구간입니다.
네.
운전하기가 너무 편하다는 거.
네. 저기 선생님 끝에서 우회전. 근데 이제 묵직한 맛이 없었다.
예, 그리고
왜냐면 그 전에 이제 X6를 탔으니까.
이게 바람이 10km 이렇게 불잖아요.
네네.
그럼 다리 위가 고속도로 다리 위에 얘가 막 움직여.
네. 네, 움직여.
그걸 느껴.
네. 지금 평소처럼 운전하니까 글라이딩이 더 잘 됩니다.
예. 근데 이게 엑셀에다가 빡빡하지가 않다.
네. 빡빡했었는데 가벼워졌죠?
그러니까요.
빡빡했었습니다, 처음에.
예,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돼요. 이게 속력이 줄어들지 말아야 되거든. 이건 그냥 나가잖아.
예. 예, 지금 뛴 거예요?
예.
아, 뛰니까 쭉 나가더라.
이 기존 차는 내가 <clears throat> 이게 불만인데 평상시 이렇게 가요.
예. 네. 네.
그러면 이 오르막 정도는 어쩔 수 없어.
그렇지. 조금 오르막 정도는.
예, 이거는 엑셀레이터를 밟아줘야 돼. 살짝 대고 가야 되지만 이제 내리막 있잖아요.
네. 네.
이런 상태에서 이게 내리막이 이제 여기서부터 진행이 된단 말이야.
네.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엑셀레이터를 떼어요.
네.
탄력 주행을 하려고.
네.
그럼 기존에서는 제가 지금 뗐어요.
네.
얘 그냥 가네.
네, 가네.
근데 기존에는 얘가 그냥 확 줄어들어 버려. 그래서 엑셀을 밟게끔 만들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걸로 인해서 기름을 더 먹을 수 있는 거지.
그렇죠. 그럼 선생님, 여기가 15% 정도 내리막이에요.
예, 예.
여기서, 아, 뛰었어요?
뗐어요, 전 아까. 예, 뗐는데, 예.
오른쪽으로 붙여보세요. 오른쪽으로 붙이면서.
그러니까 이게 속력이 이렇게 붙어야 돼. 가잖아, 이렇게.
예. 지금 뛰고 계속 가는 거죠.
가죠.
예.
그러니까 키로수가 계속 올라가는 거야, 지금 이게.
아,
근데 이게 그게 없어요.
아, 네.
기존에는. 아이고, 이거 그냥 날아가네. 이렇게만 해주면 공짜 운전이지.
공짜 운전. 그럼 선생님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예, 예,
오르막길에서 이제 20% 오르막길을 올라갈 건데, 선생님 연비 운전 잘 하시고, 지금 10,000km나 이제 길들이기를 하셨어.
예, 예. 11,000, 12,000 됐어요.
예, 예, 12,000 다 됐죠.
예.
그럼 이제 오르막길에서 RPM을 덜 쓰는지 한번 봐주세요.
1700 이렇게 가야 되는데 1200, 1300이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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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떠나서 엑셀에다가 묵구남이 없고 가벼워졌다는 거지.
네. 그냥 발만 올려놔도 간다.
지금 발 댔는데 1300으로 가네.
그러면 선생님은 요런 오르막에서는, 1500 이상, 1700.
1700, 1500 이상 가죠. 예. 제가 평상시에 있으면 지금 이 엑셀에다 이 무게감이 현저히 줄어들었어요.
<laughs> 근데 유튜브는 많이 보셨어요?
진짜 두세 번을 봤어요. 제가 눈이 좀 안 좋아서 막 잘 안 봐요.
네. 네.
근데 이게 그냥 가네. 제 엑셀에다 뗐거든요, 제가.
그렇게 학습을 쭉 해주시면 돼요.
이거는 제가 잘하죠.
네.
왜냐면 벌써 40년인데.
네, 운전 경력이.
예, 제가 무사고예요. 여태까지 뭐 하나 이게 한 적이 없어요.
옆 차선에서 직진.
이런 상태에서 엑셀레터를 그냥 발만 댄 거예요.
살짝 오르막인데, 예.
예, 예. 근데 평상시 같으면 일단 허벅지 쪽에 힘이 들어가지. 근데 얘는 속력이 붙네.
네, 여기서 나갈 거예요.
차가 되게 가벼운데?
네.
지금 속도 엑셀레터 뗐어요.
네, 뛰었어요.
근데 평상시는 이게 떼서는 속도가 확 줄어. 안 가.
아, 확 줄어.
새 차임에도 불구하고.
네.
근데 얘는 속력이 붙어 나가네.
운전 잘하시네, 학습 운전. 네.
이런 데서는 이게 그냥 공짜 주행 탄력으로 가야 되거든, 원래. <laughs> 이렇게 속력이 붙어서 가야 돼요.
그렇죠. 네네.
근데 이런 데서도 엑셀레터를 뛰면 속력이 팍 줄어드니까 차간 거리가 또 떨어지지.
네. 그렇죠.
그럼 뒷차도 또 빵빵 되지.
네.
그러니까 이렇게만 해주면 제가 저기까지 공짜 왔잖아, 지금.
그렇지. 요런 도로에서 지금 한 바퀴 돌면 6.6km인데, 요런 도로에서는 얼마나 나와요? 선생님 운전하면? 평소에 뭐 자체가 연비 운전이시라니까.
야, 얘가 지금 계속 가고 있어요. 10.6이 그냥 넘어가는데.
지금 5km 왔습니다, 이제.
차 이상 없는 거죠.
<laughs> 이상 있으면 저희 큰일 나죠.
그죠?
지금까지 몇 년 동안.
그러니까 이렇게 붙어줘야 돼요.
네.
이게 시내에서는 엑셀레터 별로 안 밟게 이 10.8까지 가는 시내에서 이 정도 하면 엄청난 건데 이 차 크기에 11km 넘었어요.
여기서 우측으로 끝까지 붙으셔서 저기 끝에 신호에서 우회전입니다. 이거 붙으세요. 한 칸 더 가셔도 돼요.
아, 이거
이 완전 저속에서는요, 그냥 살살살살 계속 밀고 가요.
그냥,
꼭 신호에서 우회전입니다.
야, 이게 엑셀레터가 되게 가볍고 부드럽구나.
네, 그냥 발만 대도 갑니다.
그러니까요.
네.
야, 이 차가 조그만 가다 엑셀레터 넣으면 그냥 속도가 팍팍팍 줄어들었는데 그게 전혀 없네.
네. 지금 6km 운전했어요.
11.1이에요. 아까 11.4까지 나왔어.
11.1. 그럼 요 정도로 운전하면 몇 킬로나 나오는데요?
내 운전 스타일하고 비교를 했을 때는 이게 20%, 25%는 무조건 찍을 것이다.
네. 그 이상, 아, 그 이상은 올라갈 거다.
그거 생각하고 왔어요. 예, 내 스타일이.
네네.
근데 보니까 자신 있게 찍을 것 같아요.
운전이, 예. 예. 근데 뭐, 예.
왜냐면 이 엑셀에다가 사람마다 이 밟는 힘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운전 습관이 50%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그냥 나는 지금도 살짝 됐어요.
네.
됐음에도 불구하고 얘가 그냥 간단 말이야.
네.
그럼 지금 이거 평지잖아요.
네.
제가 이제 평상시에도 50km에서 놔봤어.
네.
얘는 안 줄어드네. 한참 가네.
네, 좀 가다가 줄어들죠.
예.
네.
근데 기존에서는 얘가 그냥 그대로 서버려. 그냥 뚝뚝뚝뚝 떨어져요.
네.
그러니까 여기 신호가 있으면 나 같은 경우는 그냥 엑셀을 떼어버려요.
네.
속도가 안 줄어들잖아, 이렇게.
아.
그러면 이걸 공짜로 더 가야 되는데 브레이크를 이제 밟아야 되네. 어쩔 수 없이.
네. 맞습니다.
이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한 달에 6,000km를 타는데 이거 두 달 됐어요.
와, 많이 타시네. 그러면 기름값 많이 절약되죠.
많이 절약되겠네, 내가.
네, 많이 절약되죠. 지금 이제 신호에 걸리고 어쩌고 저쩌고 해도 10km가 넘었잖아요.
지금 대전에서 여기까지 오면서 제가 12.5 찍고 왔어요.
네.
근데 이렇게 가면 제가 15km까지도 갈 것 같은데.
네. 그럼 선생님 거기 가시면서 하나 보내주세요.
제가 대전 가서 이걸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네. <laughs> 네.
제가 이제 천안 들렸다가 공주 들려서 이렇게 대전을 가는데, 제가 공주로 먼저 가니까 공주 도착해서 제가 찍어서 한번 보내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나 이 정도면 돼요.
<laughs> 이 정도면 돼요?
뭐 더 이상 필요 없어요.
근데 쭉 이게 이어간다는 거. 네.
자신 있어요, 제가 이 볼 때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자신 있습니다.
저는 캘리그래피 LX3 사륜구동 풀옵션 두 달 된 차량입니다. 이달 27일 내일 모레면 딱 두 달이네요. 근데 제가 하도 어이가 없어서 사기당한 것도 아니고 이게 무슨 마술인지. 저는 오늘 25년 4월 25일 수원의 으르렁 터보 가서 지금 장착을 하고 수원서부터 안성까지 엄청 밀리더라고요. 한 30km, 50km, 60km 정도밖에 못 왔어요. 그리고 천안 IC에서 내려서 공주까지 지금 약 30분 정도 소요가 됐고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밀리지 않았다면 제가 15km까지도 찍을 것 같아요. 이게 연비가 너무 좋네요. 사륜이면서도 불구하고 이 정도 연비가 나온다는 거는, 제가 물론 연비 주행은 했지만 고속도로 구간에서 속력을 낼 수는 없었죠. 뭐 100km, 많이 안 되는 110km? 그리고 천안에서 공주까지 약 80km 전후로 한번 와봤어요. 근데 연비가 자꾸 올라가요. 국도를 타니까.
그래서 제가 한번 여러분들 도움 될까 싶어서 한번 올려봅니다. 근데 야, 그 으르렁 터보 광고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이 차를 한 달에 지금 보면 여기 보시죠? 11,871km, 이제 두 달 아직 안 됐어요. 근데 연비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도움이 될까 싶어 말주변 없지만 한번 올려봅니다. 제가 느낀 거는 고속도로보다 국도 50km에서 80km 안에는 연비가 안 줄어요. 계속 올라가요. 그러면 국도만 탔을 때는 저 같은 경우는 15km, 16km? 그렇다면 팰리세이드 풀옵션 캘리그래피를 타면서 하이브리드까지 생각하지 않을까요? 이 정도면 하이브리드 아닌가요? 좀 부족한가? 너무 만족하고요. 하여튼 으르렁터보 사장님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제품을 개발해서 앞으로도 많이 선전해 주시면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선생님은 제가 뭐 할 말이 필요 없었어요. 굉장히 만족하시고 또 자신 있어 하시고 골프를 좋아하시니까 뭐 전국 다 다니시나 봐요. 여하튼 이건 풀옵션이랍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시고 팰리세이드 신형 가솔린차 뭐 수입차 못지 않습니다. 사세요. 연비는 션킴이 만들어 드릴게요. 션킴이었습니다.